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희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이일 오전 열한 시 이십 분입니다. 경북 영주에 있는 부석사를 또 방문했습니다. 자, 오늘은 때마침 눈이 정말로 아름답게 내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다 풍경은 이미 해드렸지만 그래도 겨울에 이 눈 맞을 때 부석사의 풍경을 찍어본 거는 처음일 거라 생각을 합니다. 물론 눈 올 때도 왔긴 왔지만 그동안 촬영을 많이 못했었는데 고즈넉하게 이렇게 눈에 쌓인 부석사의 모습을 보면서 또 한 해를 마무리하려는 음, 그런 시기에 좋은 것 같습니다. 무량수전이 앞에 있고요. 어, 뭐 그 덕분에 사람은 솔직히 없습니다. 어, 올겨울 들어 가장 춥기도 한 요 며칠 전후로 이렇게 또 눈까지 내려서 오르는 길은 상당히 힘들고 어렵지만 음, 그 나름대로 겨울의 운치를 느끼면서 한 해를 마무리하고 정리하는 입장에서 보면 무척이나 감회가 새로운 것 같습니다. 다들 이천이십이 년에 어려운 일과 코로나 속에서 힘들었지만 또 어느덧 세월이 지나서 십이월에 중턱에 드물고 내년이면 또 이천이십삼 년이 바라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또 그런 와중에서 어, 의미 있는 곳을 찾아서 해맞이 겸, 음, 해돋이 겸 연말 이렇게 보는 것도 꽤 괜찮을 거라 생각이 들어서요. 어, 이렇게 한번 왔습니다. 왼쪽으로 역시 삼성각과 오른쪽으로 정면으로 가면 선묘당, 조사당, 음, 그 유명한 조사당 쪽 가는 거, 응진전 쪽 가는 거 다 이렇게 중간에 있습니다. 많이 돌아다니기는 참, 음, 어려울 것 같다라는 생각을 들지만은 또 나름대로, 어, 한겨울에 가장 끝부분에서 추운 곳과 또 눈이라는 곳이 같이 어울려져서 이렇게 고즈넉한 산사에서 바라보는 풍경이 매우 이색적이고 좋을 수 있다라는 생각에서 잠시 한번 들려봤습니다. 늘 그렇지만 자연은 항상 그곳에서 사람을 맞이해 주는데 사람의 마음에 따라 변하는 것 같아 했고, 봄, 여름, 가을, 겨울 항상 이렇게 맞아줄 때마다 좋은 느낌을 보면서 우리가 찾는 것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도 늘 해보고 있고요. 어, 그러면서 또 자연에 대한 매력과 존경감을 갖지 않나 하는 개인적도 생각을 가져봅니다. 그래서 오늘, 어, 때마침 눈이 내리는 이거 부석사에서, 어, 겨울 촬영을 해드리고 이쪽에 이제, 어, 좀 더 관람을 해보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.